자, 오늘 산행 아, 만남의 장소 명학역에 도착했습니다. 명학역 올라가서 만났고, 만나서 오늘 산행 수리산 둘레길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몸, 몸 풀고, 자, 두 분이서 지금, 예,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가볍게 이제 운동 좀 하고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랜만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백두호랑입니다. 오늘 이제 몸, 몸 좀, 예, 몸 좀 가볍게 풀고 산에 올라가기 전에 이제 운동하고, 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죄송합니다. 벤자민입니다.
예, 이제 좀 올라갈 때 산행할 때 안전하게 저기 항상 조심하시고 가볍게 허리,
아우, 나 한 사 개월 놀았더니 너무 둔해졌어.
허리 한번 짝짝 돌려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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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좀 풀고, 자, 어깨, 어깨 한번 돌려주세요. 자, 어깨. 그 다음에 목 한번, 한번 돌려주세요. 자, 우측으로 또 자연스럽게 한번 돌리고, 운동으로. 어, 자, 그러면 오늘 가볍게 수리산 둘레길 가볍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전하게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파이팅!
화이팅!
안양 성결대 올라가는 쪽에서, 아, 지금, 아, 수리산 눈이 살짝 내린 모습이 보이고, 지금 현재로, 현재로 여기가 지금 아파트 공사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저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예, 아파트 길입니다. 올라가서 저쪽, 아, 밑으로 능선 하는 쪽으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이젠, 아이젠을, 어, 예, 아이젠.
샀잖아. 그래, 한 번 샀지. 아, 돈 휴게소에 살려갖고.
자, 아이젠들 하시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해요? 아이젠 안 해요?
아, 아이젠 난 여기 올라가다가, 아, 그게 나, 예, 코, 코, 코 있는데.
가만있어 봐. 이게 어디가 앞이야? 이쪽이 앞이야? 좁은 게? 그러니까. 이것도 오랜만에 하니까 잘 못하겠네. 아우, 다리도.
아니, 무슨, 이걸 여기서 당겨야지. 발을, 발을.
나는 아이, 아이젠을 안 해봐갖고.
영상 찍, 영상 찍. 아이젠 다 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얀 눈이 와가지고 지금 아, 엄지 쪽은 좀 미끄럽습니다. 상록쉼터 병목관 시민공원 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네. 손 한번 들어주세요. 화이팅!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아, 눈이 살짝 내려와가지고 걷기는 괜찮습니다.
운동하면, 어, 근데 나는 왜 처음으로
와, 여기 뭐 장난 아닌데?
여기 좀 조심해야 되겠다.
자, 조심, 조심해서.
나무가 뿌리가.
<laughs> 조심해. 여기 구덩이입니다, 구덩이. 여기 보십시오. 나무 구덩이. 구덩이입니다, 구덩이. 구덩이. 와, 구덩이. 자, 조심해서, 네. 조심해서, 네네. 나무가 그냥 폭설로 의해 가지고 나무가 다 쓰러졌습니다. 자, 지금 벚나무 숲길 통과하고 있습니다. 벚나무 숲길. 하얀 눈을 우리가 처음 가는 길입니다. 아무도 안 왔네요.
전화했더니 목사님
와.
저 사장님? 아니요. 여기 다 그러네. 여기, 여기, 여기 지역 그거야. 다 넘어졌으니까. 나무가. 바람이 아니라
자, 진달래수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수리산 둘레길 한 바퀴 그냥 돌고 오늘 그냥 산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결대학교 입구 쪽으로 나왔습니다. 한 바퀴 돌아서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걸 따, 그게, 그걸 떠나서 풀러야지. 어. 여기다 넣어, 넣어놔도
음, 그래서 너 나온다 뭐.
중앙치로 가던가, 뭐, 안양역, 아니, 그 안양역으로 가던가.
그 맛집, 맛집 해놨잖아.
안양역, 안양역 뭐?
안양역으로 거기 횟집 있어.
그러면은 어쨌거나 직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안양역 커피?
그래, 안양역 횟집으로 가.
안양역 횟집이 어디예요?
여기서 육 번 타면 안양역 가.
어?
여기서 육 번 타면 안양역 가.
그래, 안양역 가. 저기서 타고, 어, 타고.
여기서 육 번 타요?
그래, 타고?
어, 안양역 횟집, 횟집으로.
타고 가자고?
여기서 육 번 타면 안양역 직방이야.
그래, 안양역 횟집으로 가. 어.
식당이요?
응.
응.
자, 이 차로 저기 간단하게 먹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배합시다. 오늘 안전산행을 위해서. 건배. 자, 여기 카메라도 보시고, 자,
근데
감사합니다.
음,
그래야지 또, 또 자극을 주잖아.
살살 녹네요.
어? 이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해설사모님, 그랬어요? 안 그러세요?
송어 너무 맛있어.
야구지네, 진짜. 아유, 막 잘 넘어간다. 아유.
물이 들어간다.
웬일이야, 이거?
괜찮아?
이거 먹을 사람 먹어.
아직 안 졸았잖아.
방금.
다 떨어졌다. 먼저 채소부터 먹어보자. 먼저 채소부터 먹어보자.
이거 야채.
아, 이거 먹어줘야 돼.
이 메뉴가 그냥 아침부터 그냥 죽이는데.
아우,
과메기에 그냥
아우, 깬다, 깨.
과메기에 송어까지 아주 죽입니다, 여기.
자, 사랑합니다.
끝내줍니다. 응?
Cheers. 아이고, 이거. 야, 이거, 이거 오늘 대박이네, 이거.
아유, 맛있다.
너무 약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바닐라 바닐라였나?
자기가 바닐라 바닐라 따뜻한 거, 이거는 아이스. 카페라떼라며.
일반이라고 써, 일반.
이번 영상은 유월의 수리산 둘레길 산행의 꽃 뒤풀이 영상으로 안양역 횟집 맛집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